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음력이 일 와트인 소음원으로부터 십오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음압 수준을 구하시오. 무지향성 점음원 그리고 자유공간이다. 자, 이게 관련된 표가 여기 있습니다. 요거 부분이죠. 네, 무지향성 점음원 자유공간 그리고 관련된 식들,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또이또이한데 에스피엘은 이제 피더블유엘 마이너스 이십 로그 알 마이너스 십일이죠. 자, 에스피엘은 이제 음압 수준이고 피더블유엘은 이제 음력 수준입니다. 이게 뭐의 줄임말이냐면은 에스피엘은 이제 sound pressure level입니다. 압력, 그러니까 음압. 그리고 피더블유엘은 어, acu, acoustic power level입니다. 그래서 이제 파워죠. 그 역, 힘역자 써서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피더블유니까 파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외우셔야 되고요. 일단 요 공식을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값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 음력은 몇이죠? 음력은 이제 이렇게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십 로그, 자, 기준 음력은 십의 마이너스 십이입니다. 이거는 뭐 거의 변동사항 없으니까 그러니까 외우시면 되고요. 음력은 이제 일 와트죠, 여기. 그래서 일 하면은 이제 백이십 데시벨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 끝났죠? 여기다 백이십 마이너스 이십 로그 십오 미터니까 네, 십오 그리고 마이너스 십일 이거 하면은 팔십오 점 사팔 데시벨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요거고요. 여러분들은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무조건. 네, 무조건 외워야 돼요. 그래서 이 공식들 다 외우시고 요것도 외우시고 그리고 또 그 나름의 좀 분, 분류가 될 수 있는 예, pressure, 뭐 파워 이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